그래서 오늘은 새로 나온 메어 아마 try 한번 해보려고. 이거 권장 전투력이 삼만 천오백이라고 하거든요. 자, 가실 분들 들어오세요. 일단 내 생각에는 한 이 점 구 정도까지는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근데 힐러는 이 점 구라도 상관은 어, 솔직히 없기는 해서 어, 힐러 한 명 더 있어야 될 것 같아. 그러면 라틸 모집해서 가볼까요? 어, 라틸 이 점, 이 점 팔오 이렇게 해가지고 모집해보도록 할게요. 이분 힐러인가? 일단 수락해볼까? 어, 힐러다, 힐러다. Hi, 안녕하세요. try라 괜찮으실까요? 가보자! 단단해진 느낌이 있긴 하네, 잡몹들도. 음. 어, 애들이 즐겨졌네. 여기 대만찬이 있어요! 여러분들 대만찬! 컷신 가나요? 들어간다! 뭐야 이게? <laughs> 이게 뭐라? <laughs> 이게, 이게 뭐라? 내 피는 뜨거운 봇물! 나는 인간 용광로! 모든 걸 태워버린다! 우와! 모든 걸 태우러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아이, 다 태워버려가지고 그냥. 뭐 좀 달라졌나 얘? 달라진 게 없고. 똥 절대 겹치지 말기. 이, 이거 얘기하는 거구나. 맞죠? 저, 저 터지는 거 저거 얘기하는 거지. 얘 피통이 사천오백이야. 나도 딱 투력이어가지고 그래도 웬만하면 되지 않을까 싶기는 해서. 어. 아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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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밀어! 아, 딜은 충분할 것 같은데 근데. 몇이지 얘 피? 천육백? 이것도 십 분이죠? 십 분 충분할 것 같아. 천육백? 천오백 깔 것 같은데 충분히? 야, 너무 빡신 거 아니냐? 어, 버리자마자 야, 오라고 하는 거 너무 빡센 거 아니야? 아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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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가. 어, 삼 점 영이면 충분하겠다. 어. 그 힐러도 둘이어가지고 지금 안정성도 되게 높고, 음, 이 점 구로도 충분해요. 어, 그럴 것 같아. 그렇게 막 엄청 빡세거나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 컷! 아이, 뭐 가볍네, 가벼. 아이, 고생하셨습니다. 아이, 근데 왜 정사님 나 위에 있어? 어디 볼까? 받은 거. 어, 아, 이게, 이게 그거. 오, 솜씨 추가. 어, 좋은데? 일단 붙여놓을까, 어쨌든? 어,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